저는 결혼을 포기했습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 수진이에요. 연애도 제대로 못 해봤어요. 왜냐하면 장애가 있는 동생과 몸이 아픈 부모님을 제가 혼자 책임져야 하거든요. 네 남매 중 맏이인데 나머지 동생들은 다 결혼해서 각자 살고 민수는 스물아홉 살인데 마음은 열 살이에요. 지적장애가 있어서 부모님은 칠십 세인데 노후 대책도 없으시고 아버지는 무릎이 아프셔서 일도 못하세요. 그리고 엄마는 아픈 동생을 돌보느라 당신 몸이 아픈지도 모르고 사세요. 사실 부모님은 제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너는 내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제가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이 가족의 짐을 혼자 짊어져야 하는 게 당연한 숙명 같아서요. 타지에서 혼자 살면서 매달 오십만 원씩 보내드리는데 그것도 빠듯해요. 어머니가 그러세요. 우리가 세상 떠나면 민수는 누가 돌봐줄까? 그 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져요. 친구들은 해외여행 다니고 연애하는데 저는 라면으로 때우면서 돈을 모으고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언젠가는 꼭 부모님 곁에서 살면서 민수도 돌보고 여행도 같이 다닐 거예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오늘도 버텨냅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족을 지키고 있나요? 이 영상에 담긴 무게에 깊이 공감하셨나요? 어쩌면 우리 모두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묵묵히 버텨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응원하는 공간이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희 채널은 당신의 이야기가 존중받는 따뜻한 공간이 되겠습니다.